네, 출애굽기 20장 14절 말씀을 가지고 주일 예배를 통해서 눈과 생각을 지키는 것이 시작이다. 눈과 생각을 지키는 것이 시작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십계명 시리즈 6번째 시간이죠. 우리 십계명 다시 한번 좀 기억해 볼까요? 1계명이 뭐였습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했죠. 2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늘이나 땅이나 물속이나 아무 것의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 이런 말씀이었죠. 3계명은 뭐였어요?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6계명, 살인하지 말라. 그죠? 여러분 리뷰할 때 잘 기억하시고 잘 들으면 저절로 외워질 것입니다. 좀 잘 듣고 외우기 바랍니다. 오늘은 7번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죠. 여러분, 간음이 무엇입니까? 간음. 네, 이게 참 아침부터 좀 그런데 쉽게 말하면 부부가 아닌 사람들끼리 성관계를 맺는 거, 이게 간음이죠. 결혼하지 않은 남녀가 그러는 것도 간음이고, 결혼을 했어도 부부가 아닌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하는 거, 성관계 맺는 게 간음이라는 거죠. 이거 뭐 주일 아침부터 19금 얘기를 하고 그러냐, 나는 여친도 없고 남친도 없고 모태 솔로인데 간음이 도대체 나랑 무슨 상관이냐, 이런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러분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설교라고 그러면 제가 하지도 않겠죠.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말씀을 주시겠어요? 안 주시겠어요? 안 주시죠. 상관이 있으니까 주시는 거죠. 청소년기의 성 문제는 여러분 뗄래야 뗄 수 없는 문제죠. 어떻게 보면 일생 가운데 가장 성에 대해서 민감하고 예민한 시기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좀 잘 주의 깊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임원들하고 영화를 하나 봤는데요. Back to the Beginning. 주인공들이 여러분만한 청소년들이거든요. 대학 입학을 이제 앞두고 있으니까 고교생이겠죠. 근데 남녀 주인공이 막 키스하고 뭐 사귀자마자 같이 자고, 물론 뭐 15세 관람가기 때문에 자극적인 장면들이 이렇게 다 편집이 돼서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근데 그 장면이 나올 때마다 옆에 있던 학생들이 왜 저를 쳐다보는지 모르겠어요. 봤어요, 저를? 아닙니까? 제가 이게 느낌상 그렇게 느낀 건가요? 근데 하여튼 그런 장면이 나올 때마다 서로 막 뭔가 민망해지고 내가 보는지 안 보는지 막 감시하는 것 같고, 앞에 앉아있는 남학생들은 뭐 초집중해갖고 뭐 스크린에 이렇게 고정돼 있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요즘 만화 영화도 그렇고 일본 만화 특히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야한 거. 영화도 그렇고 여러분 주변에 얼마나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까? 저나 이제 우리 집사님들이신 선생님들 어릴 때는 그런 게 이렇게 흔하지 않았어요. 구하기도 힘들었고 별 얘기를 다 하네요. 하여튼 그랬어요. 지금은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검색 한 번이면 뭐 사진 별별 사진 다 나오죠. 동영상도 뭐 장난 아니죠. 이제 또 검색어가 뭐냐 이렇게 또 물어볼 것 같아요. 걱정이 되는데 우리가 그런 것에 얼마나 요즘 많이 쉽게 노출되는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죠. 대한산부인과 학회에서 2006년에 발표한 청소년 성행태 조사에서 청소년 평균 첫 성관계 나이가 14.2세래요. 2006년에. 최근에는 <clears throat> 12.8세다 이러는데 여러분 그 질병관리본부에서 실시한 청소년 건강행태 조사를 보니까 10대들의 성관계 시작 나이가 2007년에는 14세, 2011년에는 13.6세, 2013년에는 12.8세라는 거예요. 초등학교 5, 6학년, 그죠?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하여튼 조사 발표라고 그러니까 도대체 어떤 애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길래 이런 결과가 나온지 모르겠는데 참 충격적인 결과죠. 14세면 여러분 몇 학년이세요? 중학교 1학년이죠. 지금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말을 안 해서 모르지만, 옆에 있는 사람은 모르지만 자기 자신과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그죠? 우리가 전혀 관계없다라고 믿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현실이 그렇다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지금 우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며칠 전에 제가 출근길에 그 분당에 있는 어떤 대형교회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20대 자매가 목사님한테 긴급한 상담의 내용의 메일을 이렇게 보내온 거예요. 설교 중에 이제 소개하신 내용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미국에 있는 어떤 국제 봉사단체가 있대요. 이제 거기에 들어가 있는 자매인데 세계 각국에서 모인 봉사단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제 거기는 기숙사에 들어가서 이렇게 교육받고 훈련받고 막 이런 거 같은데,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을 그 자매가 이렇게 쭉 보니까 오늘 조는 인간들이 하나도 없네. <laughs> 참, 네, 희한하네. 네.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 이렇게 보니까 봉사단체에 모인 사람들이라고 그러면 얼마나 이 그 봉사정신도 있고 또 해외에 나가서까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참 의식이 굉장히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성숙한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들을 보니까 봉사단체에 모인 사람들끼리 사귀기 시작하면, 연애하기 시작하면, 뭐 거기서 그럴 수 있죠. 젊은 남녀들이니까 사귀고 연애할 수 있죠. 그럴 수 있는 건데, 근데 문제는 그 사람들이 그런 특별한 사이가 되면 함께 남녀가 기숙사 방을 같이 쓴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동거를 하는 것이죠, 거기서. 그리고 더 황당한 거는 굳이 그런 특별한 사이가 안 돼도 썸 타면, 서로 요즘 뭐 눈 맞고 뭐 이러면 아무렇지도 않게 관계를 맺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이 자매가 그걸 이렇게 쭉 봐오다가 이제 참 희한하다, 뭐 이런 인간들이 다 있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런 상황을 봐오다가 거기서 이제 어떤 한국에서 온 남자를 이렇게 만나게 된 거예요. 자기한테 너무 이렇게 따뜻하게 친절하게 이렇게 해주더래요. 외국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도 잘 안 통하고 뭐 부모님도 다 떠나고 있고 그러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근데 같은 한국 사람 만났으니까 참 반갑고 편하고 그런데 얼마나 마음의 위로가 되고 의지가 됐겠어요. 그런 친구를 만나게 된 거죠. 근데 이 남자가 이 자매를 유혹하기를 대놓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기는 한국에 결혼할 여자가 있다. 그렇지만 여기 있는 동안에 자기 여자친구 역할을 좀 해주지 않겠냐. 자기 여자친구 하지 않겠냐. 이런 제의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매가 생각하기를 두 번째 여자친구가 돼달라는 거죠. 세컨. 요즘 세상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섹스 파트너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것 같더래요. 그래서 이 자매가 목사님한테 이렇게 메일을 쓴 거예요. 목사님, 저는 남자와 깊게 관계를 가진 적이 아직 없고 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성관계라는 것은 결혼 후에 사랑하는 한 사람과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저에게 이런 저런 제의는, 그래서 그런 제의를 하는 것은 당연히 말도 안 되는 것이고 딱 잘라서 화내면서 거절했습니다. 저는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 자신이 한 사람에게 온전히 사랑을 받을 만한 가치 있는 여자라고 말하면서 거절을 했습니다. 근데 이 남자가 알았다고 하면서도 능구렁이처럼 계속 다가온다는 거예요. 자기가 보니까 그런 식으로 여자를 수십 명은 더 만나본 것 같다. 프로다, 선수다, 국가대표급이다, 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이해가 되죠? 문제는 제가 뭔가 이상한 것은 알겠는데 그 자매가 하는 얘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나쁜 사람처럼 안 느껴져요. 그래서 제가 괜히 좋은 사람을 제 잣대로 평가해 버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항상 교회 안에서 부모님 울타리 속에서 지내던 터라 제가 너무 순진해요. 이런 세상이 있는 줄 미처 몰랐습니다. 그 남자가 위험한 사람이라는 걸 잘 알고 관계를 진척시키면 제게 남는 것은 낮아진 자존감뿐이라는 걸 아는데도 끌려요.
조금만 더 있으면 그냥 무너져 버릴 것 같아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목사님께 글을 남겨요. 딸이라고 생각하시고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세요. 이런 내용의 메일을 보냈다는 거예요. 한국에 결혼할 여자가 있다. 근데 지금 외국에 와 있으니 여기 있는 동안에는 내가 싱글이나 마찬가지다. 나랑 사귀자. 근데 계속해서 거절하고 싫다고 했는데도 이 남자가 들러붙고 막 이러니까 또 따뜻하게 편하게 잘해주니까 나쁜 사람처럼 안 느껴진다는 거죠. 이 자매 예수 믿는 여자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단호하게 아니라고 했는데 점점 자꾸자꾸 이러니까 이게 뿌리쳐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죠. 얼마든지 우리에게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주변에 이런 똥파리 같은 것들이 이렇게 들끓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성경은 과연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항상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에서 답을 찾아야 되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몸을 깨끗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고린도전서 6장 19절을 보니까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 6계명 우리가 살펴봤었죠. 11조, 아니 10계, <laughs> 계속 11조라고 하네요. 10계명, 11조 잘하세요. 네. 6계명 살인하지 말라 해서 우리 생명은 내 것이 아니라고 했었죠. 그죠? 그게 제 얘기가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는 얘기라고. 하나님 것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이 말씀에 그대로 나오죠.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왜요? 우리 몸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라고 그래요? 우리의 몸이 성령 하나님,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거예요. 성전. 여러분, 성전이 뭐예요? 교회를 말하는 거죠. 성전이면 성전답게 성전을 대해야 되죠. 성전을 지저분하게 만들고 쓰레기 아무데나 막 널려 있고 버리고 온갖 더럽고 추한 것들이 가득 찬 곳이 되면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는 것이죠. 우리 몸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또 고린도전서 6장 18절 바로 앞에 절 보니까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특별히 죄는, 음행이라는 죄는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 몸에다가 짓는 죄이기 때문에 특별히 떠나고 멀리해야 된다. 그런 죄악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음행이라는 것은, 간음이라는 것은 그런 죄악이에요. 우리 몸에 짓는 죄악이에요.
뭐 아직까지도 나는 이 말씀에 동의를 못하겠다. 나는 남자랑 자본 적도 없고 여자랑 자본 일도 없다. 그러니까 나한테 이런 얘기 하지 마라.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5장 28절 보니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성을 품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음욕이 뭐예요? 음란한 마음, 성적인 욕구 이런 거죠. 음란마귀 씌었을 때 여러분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생각만 가져도 이미 간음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우리 중에 누구도 이 간음이라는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겠죠. 그죠? 초콜릿 복근 가진 남자 연예인 보고 아 멋있다. 저 품에 한번 안겨보고 싶다. 간음이에요, 여러분. 와, 저 가수 완전 꿀벅지야. 너무 좋아. 잘 빠졌어. 몸매 착해. 한 번만 만져보고 싶다. 이런 생각만 해도 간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결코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죠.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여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좀 옷을 신경 써서 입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겨울이고 춥고 막 이러니까 다 둘둘 싸고 이래서 괜찮은데 이제 날 따뜻해지고 여름이 되면 좀 상황이 좀 달라지죠. 특별히 여러분 교회에 오실 때 최대한 좀 알아서 이렇게 좀 입고 오세요. 알아서. 제가 출퇴근할 때 이렇게 전철을 탈 때가 있는데 거기 앉아서 가다 보면은 이게 맞은편 자리에 앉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맞은편 자리에 여대생인지 뭔지 여학생들이 이렇게 앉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은 눈이 앞에 달려있기 때문에 싫어도 앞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 뭐 옷을 뭐 입은 건지 안 입은 건지 이거 도대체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는 이런 경우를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다소곳하게나 앉아있으면 참 다행인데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어갖고 다 보여요. 다 보여. 그러면 또 너는 뭐냐? 그걸 왜 보고 있냐? 그래서 뭐가 보이더냐? 왜 보냐? 변태냐? 이럴까 봐 참 걱정이 되는데 하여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은 눈이 앞에 달렸기 때문에 그냥 무심코 있다 보면 또 보일 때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진짜 막 이게 너무 불편해갖고 자리도 옮기고 막 이런 적도 있는데 뭐 자리를 옮기고 뭐 이렇게 하면은 거기에 한술 더 뜨는 사람이 앉아 있어갖고 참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될 때가 있어요. 전철에 내려가지고 계단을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죠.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눈을 들면 막 뭐, 예, 그렇죠. 그냥 막 고개 푹 숙이고 이거 신발 쳐다보고 다닐 때도 있다고요. 목이 아파요. 디스크 걸릴 것 같아. 이거 왜 도대체 주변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요. 그죠? 이게 문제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여학생들 유행도 좋고 뭐 패션도 좋고 그러지만 잘 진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내 옷 입고 다니는데 뭔 상관이냐 이러면 참 어려워지는 거죠.
여러분, 남자라는 인간들은 시각적인 자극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여자들도 마찬가지지만 남자들이 그런 거에 더 약하죠. 그래서 시각적으로 자극을 받으면 이게 눈을 떼지를 못해요. 어제 얘기했죠? 영화 보면서 초집중하더라고. 스크린에 이렇게 시선이 고정돼갖고 절대 이렇게 시선이 움직이지 않아요. 이상한 생각하고 뭐 이렇게 바로 그런 생각으로 넘어가죠. 연결이 되죠. 그런 남자들의 약점을 이용해가지고 뭐 옷 희한하게 입고 자기한테 시선을 집중시키려고 그러고 그거 즐기면서 도끼병 되고 막 이러면은, 그러면 이제 또 남자들한테 이상한 생각 만들고 이러면 참 문제가 있는 거죠. PPT 좀 준비해 주실래요? 한번 그림 좀 볼까요? 장레옹 제롬이라는 이제 유명한 작가가 그린 그림이에요. 한번 보세요. 밧세바의 목욕이라는 작품인데, 예, 남자분들도 이렇게 시험 들까봐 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가려주셨어요. 네. 저 위에 이 광경을 누가 보고 있어요? 저 누가 보고 계시죠? 저분이 다윗이에요. 다윗이 낮잠 자고 저녁쯤에 일어나서 왕궁을 거닐다가, 잠깐 화면 좀 꺼주세요. 남학생들 또 집중해갖고 또 빠져드네요. 예. 왕궁을 거닐다가 그 다음 장면에 넘겨주세요. 어떤 아름다운 여자가 옥상에서, 그 전 장면이요. 네. 예. 어떤 아름다운 여자가 옥상에, 까만색으로 안 나와요? 네. 네, 그렇게 두시면 돼요. 옥상에서 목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자가. 근데 다윗 왕이 시력이 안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시력이 또 너무 좋아가지고 다 보이는 거죠. 그래가지고 남의 아내인, 부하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이렇게 데려와서 간음을 하게 되죠. 보세요. 문제의 시작이 어디서 나타났어요? 눈으로 보는 것에서 시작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의 눈이 보는 것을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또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음욕, 음란한 마음, 성적인 욕구라고 했죠. 이런 걸 갖지 않도록 여러분 스스로가 조심하는 모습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눈에 자꾸만 그런 것들이 보인다 그러면 무조건 그 자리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전철에서 불편하지만 자리를 옮겼던 것 같이, 계단 올라갈 때 막 목이 아프지만 신발만 쳐다보고 올라가듯이 눈을 피해야 돼요. 눈을 돌리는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눈으로 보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짓는 죄를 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과 생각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이게 간음하지 않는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마가복음 9장 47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의도가 뭐예요? 뭐 진짜로 눈으로 죄 짓지 말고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한쪽 눈 뽑아버리고 천국에 들어가라, 이런 의미도 있겠지만 그 정도로 죄 짓는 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경계하고 깨어있어서 죄 짓지 않기를 노력해야 된다. 죄에서 떠나야 된다. 이 말씀이 그 속에 담겨있는 진짜 의미죠. 여러분 잘 들으세요. 마귀는 여러분이 눈으로 보는 것을 가지고 죄 짓도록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눈으로 본 것을 가지고 생각을 조정해서 죄 짓게 만든다는 거예요. 길거리에서 이상하게 옷 입은 사람들을 통해서, 또 영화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마귀는 자꾸자꾸 우리의 눈으로 보게 만듭니다. 그래서 악한 생각 하게 만들고 더러운 생각하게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죄 짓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공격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다음 장면 한번 볼까요? 요셉과 보디발의 아내 그림이에요. 네. 제가 이 그림을 보는데 이쪽 오른쪽에 있는 여자분 굉장히 미인이죠? 어제 밤부터 이 여자 얼굴이 막 머리에서 떨어질 않아요? 눈에 보는 게 이게 굉장히 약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유명한 화가가 그린 명화인데, 유명한 작품인데, 제가 볼 때는 성경적으로 오른쪽 그림이 더 성경에 가까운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왼쪽 거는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를 이렇게 힐끔 쳐다보죠. 쳐다보면서 떠나고 있고, 뭔가 약간 아쉬움이 있는 것 같죠. 근데 오른쪽 거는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요셉의 눈이 어디를 향해 있어요? 어디를 향해 있어요? 하늘을 향해 있죠. 하늘을. 누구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거죠. 여러분, 요셉과 보디발 아내의 이야기 다 아시죠? 이거 설명하면 또 길어지니까 모르는 분들은 창세기 39장 이렇게 앞뒤로 한번 읽어보세요. 하여튼 아까 본 그림처럼 여자가 목욕하는 거 훔쳐보고 범죄했던 다윗처럼 눈으로 보고 범죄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그림에 있는 요셉처럼 아예 눈으로 보지도 않겠다, 이런 결단으로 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마귀는 대적하라, 맞서서 싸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음행은 피하라고 말씀합니다. 음행에 맞서 싸우라 그러지 않았다고요. 그죠? 음행을 피하라 그래요. 고린도전서 6장 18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음란한 것, 음행에 대해서는 눈을 돌리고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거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를 여러분 간음하지 않는 삶을 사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인생 전체가 간음하지 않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사진 마지막 한 장 더 볼까요? 예수님 앞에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가 끌려왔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에 있는 율법을 보면 간음한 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물어보죠. 율법에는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선생님은 뭐라고 할 거예요? 죽이냐고 살리냐고 예수님을 흠잡으려고 떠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땅바닥에 손가락으로 뭐라고 이렇게 글자를 쓰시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거 진짜 탁월한 대답이라고 했죠. 율법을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간음한 여인을 그냥 살려라 라는 것도 아니라고 했죠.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 여자 마땅히 죽어야 돼. 근데 너희도 다 똑같은 죄인들일걸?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 있니? 있으면 먼저 돌로 치삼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고 나이 많은 사람부터 젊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다 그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두 사람만 남았어요. 간음한 여자와 예수님만 그 자리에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그 여인을 돌로 치셨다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이 여인에게 그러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돌아가렴. 그리고 중요한 말씀하세요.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죄인입니다. 특별히 간음한 죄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죄를 다 씻어주셨습니다. 용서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나도 너의 죄를 문제를 가지고 돌 던지지 않을게. 내가 다 용서할게. 이제 돌아가라. 그런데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나는 네가 내 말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이 음성을 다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 19절 말씀해 보니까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과 증언과 비방이니 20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죄짓지 않게 하는 능력, 그것은 우리의 눈과 생각을 지키는 그 능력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에서 나옵니다. 죄악에서 떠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그 생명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이 말씀 붙드시고 십계명을 통해서 간음하지 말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간음한 죄인입니다. 간음죄를 범한 죄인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간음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몸으로 하는 육체적인 간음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 영적인 간음입니다. 그 두 가지 간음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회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씻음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죄악에서 돌이켜 떠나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면 그 능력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고 회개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